Of how you keep doing something amazing. He's always away. Doing something amazing. Because of his grace, grace. Doing something amazing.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 함을 얻느니라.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자, 십이월 마지막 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나랏밥 먹고 힘차게 시작합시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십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입니다. 이 세 개의 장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내 생각과 다른 하나님 나라. 먼저 십일 장입니다. 감옥에 붙잡힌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서 묻습니다. 오실 그분이 당신이 맞습니까? 이 질문은 믿음 없는 질문이 아닙니다. 자신이 기대했던 방식과 다를 때 나오는 질문이죠. 세례 요한이 기대한 메시아는 분명 강한 존재, 세상을 바로 심판하는 분이었는데 자기 생각과는 다르게 예수님은 너무 조용하고 너무 느려 보였거든요. 그때 예수님은 이렇게 답하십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을 보아라. 즉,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상상한 속도와 방식으로 오지 않지만 분명히 오고 있다는 겁니다. 십이 장으로 가면 갈등이 더 커집니다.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 예수님을 두고 바리새인들은 분노합니다. 왜냐? 그들이 생각한 하나님 나라는 규칙을 잘 지키는 사람 중심의 나라였거든요. 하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는 틀리지 않는 사람들의 나라가 아니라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 회복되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십삼 장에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비유로 설명하십니다. 겨자씨, 누룩, 씨 뿌리는 사람 등등. 이 비유의 공통점이 뭘까요? 작고 느리고 눈에 잘 띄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합니다. 그 나라는 멈추지 않고 자란다는 겁니다. 정리해 볼까요? 마태복음 십일 장부터 십삼 장은 하나님 나라는 왜 내가 생각한 것과 다를까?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화려하게 시작되지 않고 즉각적인 결과를 보여주지도 않지만 이미 우리 가운데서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나의 믿음이 작아 보이고 변화가 느려 보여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느끼는 속도보다 더 정확한 속도로 자라고 있으며 결코 무너지지 않고 영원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질 주의 나라 바라보며 승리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먹을 양식 나랏밥입니다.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이곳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 가난한 마음으로 바라보리라. 먼저 그 나라 그 뜻 구하며 나의 삶 드리리. 주님이 맡기신 하나님 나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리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완성될 그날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주님 곧 오실 때까지.